자, 여러분들 계속 이어서 할게요. 자, 실기 그 아까 나눠드린 유인물 어, 칠 페이지 가져오실래요? 음, 칠 페이지. 자, 칠 페이지에 여러분 매입 매출장이라고 있죠? 매입 매출장. 어. 자, 이게 뭐냐면은요. 우리가 아까 했던 부가가치세 신고서하고요. 세금 계산 합계표는 몇 월 며칠자에 뭐 어떤 거래들을 했는지를 잘 모르죠. 그냥 전체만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근데 이 구 번 매입 매출장은 이름만 들어보면 매입하고 매출한 장부 같지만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장부다 그 뜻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제목 보시고. 어, 그래서 뭐냐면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된 유형 있죠? 우리 뭐 건별, 카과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걸 상세하게 몇 월 며칠자에 어떻게 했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표가 여기 있는 매입 매출장이 돼요. 맞죠? 그럼 주의하실 게 뭐냐? 아까 우리 신고서는 카과하고 현과가 같이 조회됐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어, 근데 여기에 있는 매입 매출장은 카과, 현과를 별도로 조회할 수가 있어요. 별도로. 어, 그리고 우리 아까 그 개, 우리 면세 쪽은 여기 보시면 아까 우리 신고서에서요. 아까 우리 신고서에서 여기 보시면 우리가 조회했던 신고서가 우리 일반과세랑 간이과세니까 다 과세사업자잖아요. 근데 시험에 뭘 물어보냐면 장부조회 때 면세 쪽을 물어볼 때가 있어요. 다음 중 뭐 계산서로 매출한 금액은 이런 거. 그럼 우리가 이쪽은 계산서 볼 수가 없잖아요. 일반과세, 간이과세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맞죠? 어, 그래서 주로 면세 쪽에 대해서 물어보면 매입 매출장에서 우리가 뭐 우리가 면세 뭐 카하면 이런 것도 조회 가능해요. 아셨죠? 어. 자, 그래서 그러니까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유형별로 집계한 표고요. 그리고 얘는 카과와 현과를 별도로 조회할 수 있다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예. 자, 어디로 다시 가주시냐면 유인물 십이 페이지. 자, 유인물 십이 페이지에 십오 번. 자, 거기 십오 번에다가요. 매입 매출장이라고 하시고 매입 매출장. 십오 번에다가 매입 매출장이라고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십팔 번도 마찬가지. 십팔 번도 매입 매출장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음. 한번 일단 여러분들 십오 번 가지고 저랑 한번 연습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십팔 번 맡겨볼게요.
음. 자, 일단은 십오 번은 왜 매입 매출장이냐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거기 계산서를 수취한 공급가액 보이세요? 음. 그럼 우리가 여러분 계산서를 수취하면 이거 유형 뭐죠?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유형으로 따지면 계산서 받은 거? 이게 그렇죠. 매입 쪽에 면세조 오십삼 번. 맞죠? 어, 그래서 매입 쪽에 면세 조회하라는 거고, 우리가 신고서에서는 과세사업자밖에 조회가 안 되니까. 그래서 요건 매입 매출장에서 오십삼 번 면세 조회하세요. 그 말이 되는 거예요. 되, 되시, 되시나요? 이런 거? 어. 자, 한번 가보죠. 자, 근데 매입 매출장은 좀 안타깝게 어디에 있냐면 여기 회계관리 이쪽에 있어요. 다시 여기 클릭하셔야 돼요. 여기 회계관리. 자, 여기에서 장부관리 쪽에 총계정원장 아래 여기 매입 매출장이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매입 매출장? 들어보세요. 어, 그리고 또 설명드릴 게 좀 있어요. 자, 매입 매출장 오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일단 조회기간, 자, 이게 좀 이거 설명드릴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조회하는 방법이 좀 있거든요. 날짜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로 좀 해주실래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왜냐면 주, 그 조회할 때 주의하셔야 될 거 설명드리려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조회하냐면 내가 매출 유형을 조회하고 싶으면 여기 이 번 매출 클릭하시면 되고요. 매입 유형을 조회하시고 싶으시면 삼 번 매입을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네. 자, 그랬을 때 일단 여러분 매출 좀 클릭해 주시고, 음. 클릭하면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유형이라고 뜨죠? 그럼 여기 유형에 화살표 클릭해 보실래요? 음. 자, 화살표 클릭해서 어, 뭐를 좀 해주시냐면 여기 십일 번 과세 좀 클릭 좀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과세 유형 조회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예. 예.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보실래요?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요거 주의하시라고요. 요거, 요거. 여기 아래에 월계서부터 누계까지 있죠, 여러분들. 여기 맨 아래 보이세요? 월계부터 누계? 맞죠? 어, 요거 조회하시는 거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우리가 여기 월계 있죠? 월계가 그달의 개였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 있는 월계는 뭐냐면 우리가 십이월 달계, 십이월 달계. 십이월 달계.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분기계 있죠? 아래에 있는 분기계는 우리가 뭐가 되냐면 얘가 지금 우리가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조회했잖아요, 여러분들. 어, 여기 있는 분기계가 일월 달부터 삼월 달 그 분기에 분기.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반기는 여러분 상반기, 하반기를 반기라고 하죠. 그러면 이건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조회 기간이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이었으니까 반기는 일월 달부터 유월. 그죠? 왜냐면 우리 시험은 일단 분기로 돼요, 무조건. 어. 그 다음에 맨 아래 누계 있죠. 누계는 일월 달부터 조회하는 지금 십이월 달까지 합친 거 전부 다. 맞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보실 때는 시험에서 월계로 낼 수도 있고 분기계로 낼 수도 있어요. 반기하고 누계는 안 내요. 알죠? 어, 그래서 여기를 좀 잘 여러분들이 훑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좀 주념하시고. 어. 자, 다시 우리 문제로 돌아와서, 자, 우리 십오 번 문제는 일기 확정신고 기간이니까 사월부터 유월이 되겠죠. 맞죠? 사월부터 유월. 자, 날짜 좀 바꾸시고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음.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조회하는 유형은 매입 유형이잖아요. 물론 전체 누르셔도 되긴 해요. 어, 매입 유형이니까 삼 번 매입 좀 클릭해 볼게요. 음. 자, 클릭하시면 지금 우리가 조회할 건 매입 쪽에 면세죠. 계산서 매입이니까. 자, 여기에서 면세를 여러분 조회하시는 거예요. 클릭하셔서 오십삼 번 면세. 예. 하시면 요렇게 뜨는데 우리가 오월 달에 한 건, 유월 달에 두 건 요렇게 있죠. 그럼 우리가 조회해야 될 건 월계, 분기계 뭐, 뭘, 뭘까요? 지금 문제에서 사, 우리가 확정신고 기간이라고 했으니까 분기계 조회하라는 거죠. 분기계. 그죠? 아, 그럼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게 음, 공급가액이 혹시라도 몇 건인가 라고 하면 세 건이라고 하시면 돼. 세 건. 맞죠? 세 건, 그 다음에 공급가액은 팔백오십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맞죠? 어, 요거 신고서에서는 찾는 방법인데 그게 더 어려워요. 맞죠? 어, 그래서 그냥 면세와 관련된 건 여기 매입 매출장에서 조회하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어. 자, 잠깐만요. 그럼 잠깐만요. 음... 어, 구나. 어. 자, 그럼 여러분들이 몇 번 해주시냐면 거기 십팔 번 부탁드릴게요. 십팔 번. 십팔 번 조회 좀요.
그리고 그 답 좀 클릭해 주세요. 답 좀. 저는 발급판. 발급이면 그렇죠. 저거 문제 잘 보셔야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클릭 좀 잘 해주세요. 여러분 문제 보실 때 꼭 발급이니까 지금 발급이면 매출 조회하셔야죠. 맞죠? 수취면 매입 쪽 조회하시는 거고 답 클릭해주세요. 답. 요건 답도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매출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자, 보실게요, 여러분들. 아이고. 자, 여러분들 요, 요게 핵심이에요. 잘 하셨는데 요, 요거잖아요, 여러분들. 공급 대가가 뭐까지 포함이죠? 그죠? 부가가치세까지 포함된 게 공급 대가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공, 여러분들이 대부분 찍으신 건 공급가액일 거예요. 맞죠? 아, 공급 대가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 조회하실 게 요거 신고서 들어가면 금액이 일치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요 기간에 현과가 없었어요. 제가 조회해 보니까. 맞죠? 근데 엄밀히 하면 카과하고 현과가 신고서는 같이 있기 때문에 카과나 현과 별도로 물어보면 여기를 가셔야 오류가 없어요. 최근에 그 문제 두 번이나 했습니다. 신고서 가면 틀리게끔. 알죠? 어. 자, 그럼 일단은 카과 쪽 조회해보죠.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카과. 네, 그럼 여기 일단은 우리 조회하는 기간이 일월부터 삼월이니까 우리가 분기계 가야 되겠죠. 어, 분기계에 여기, 여기 있죠. 여기 합계 보셔야죠. 이천삼백사십만 원. 그렇죠? 어, 왜냐하면 이천백만 원은 공급가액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장부조회는 진짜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문제 꼼꼼하게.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교재 피시고 장